네, 주택법의 핵심 정리 스물일곱 번째 시간은 조정 대상 지역에 대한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앞에 용어에서 투기과열지구를 봤는데, 자, 투기과열지구가 더 규제를 세게 하는 거죠. 네, 조정 대상지역보다는 투기과열지구가 더 규제가 일단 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조정 대상 지역은 자, 지정권자가 국토교통부 장관밖에 없죠. 자, 투기과열지구는 지정권자가 두 명이었습니다. 국토부 장관하고 시도지사 이렇게 두 명인데, 조정대상지역은 국토부 장관이 조정대상지역을 정할 수 있다. 시도지사는 못합니다. 이거 기출문제 한번 나왔던 거고, 그 다음에 다음 기준을 충족하면 과열지역과 위축지역으로 나눠서 투기과열지구를 주거정책심의위원회 심의를 거쳐서 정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투기과열지구는 그냥 투기과열지구 하나로 들어가는 건데, 이 조정대상지역은 과열지역과 위축지역으로 다음의 기준에 맞는 지역에 대해서 심의를 거쳐서 정할 수 있습니다. 자, 이것도 투기과열지구랑 구별해야 되는 개념이에요. 조정대상지역은 과열지역과 위축지역으로 나눠서 들어갑니다. 주택가격이 상승하는 지역들은 과열지역이고, 주택의 수요가 줄어서 가격이 떨어지는 지역들은 위축지역으로 봐야 되겠죠. 자, 먼저 과열지역부터 보겠습니다. 자, 과열지역이 주택의 분양 등이 과열되거나 과열될 우려가 있는 지역으로서 주택가격이 상승 우려가 있겠죠, 같이. 자, 주택 분양 같은 것들이 과열되어 있는 지역인데, 자, 이게 보니까 삼 개월간 주택가격 상승률이 자, 소비자 물가 상승률의 일 점 삼 배를 초과하는 지역이다. 자, 우리 참고로 우리 앞에서 배운 용어 중에서 투기 과열지구는 주택 가격 상승률이 물가 상승률보다 현저히 높다, 이렇게 현저히 높다는 말 쓰는데, 이 조정대상 지역의 과열지역은 삼 개월로 기간을 정해서 주택 가격 상승률이 물가 상승률보다 일 점 삼 배를 초과하면서 다음 어느 하나의 지역인 세 군데 지역에다가 과열지역을 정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세 군데 지역을 봐야 되는데, 세 군데 지역이 자, 기역하고 니은하고 디귿이 있습니다. 자, 기역하고 디귿은 투기과열지구 지정 대상과 거의 유사합니다. 자, 우리 투기과열지구 할 때처럼 조정대상 지역도 이 개월 동안 자, 주택 전체의 청약 경쟁률이 오 대 일을 초과한 경우, 그 다음에 국민주택 규모 소규모 주택의 자, 주택의 청약 경쟁률이 모두 십 대 일을 초과한 경우 이렇게 돼 있으니까 또 이 개월 오 대 일, 십 대 일. 네, 자, 그 다음에 디귿번도 보십시오. 자, 먼저 보시면 주택 보급률이나 자가주택 비율이 전국의 평균 이하인 지역이다. 주택 보급률이나 자가주택 비율이 전국 평균보다 한참 이하이기 때문에 이런 지역은 주택 수요가 아직도 많다는 지역입니다. 주택 수요가, 주택 보급률이 낮으니까 주택을 사고 싶은 수요가 아직도 많이 있는 지역이니까 이런 지역도 과열 지역으로 정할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거 보시면 삼 개월간 자, 분양권의 전매 거래량이 전년 동기에 비해서 삼십 퍼센트 이상 증가한 지역들, 주택 분양권 전매 거래량이 삼십 퍼센트 이상 증가한 지역들, 이런 부분들이 조정대상 지역의 과열지역으로 들어갈 수 있는 지역입니다.
이 니은번 같은 경우는 이 투기과열지구 내용하고 다르게 비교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투기과열지구는 분양계획이 직전월보다 삼십 퍼센트 이상 감소한 지역, 이런 거로 들어가는 건데, 이 조정 대상 지역은 삼 개월간 분양권 전매 거래량이 전년 동기에 비해서 삼십 퍼센트 이상 증가한 지역이라는 말을 쓰고 있으니까 이런 니은번이 기역번, 디귿번은 투기과열지구 지정 대상과 같습니다. 그리고 니은번은 투기과열지구 내용과 다르니까 다시 한번 그 관련 책을 보시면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어쨌든 조정대상 지역은 과열지역이 이 개월 동안 오 대 일, 십 대 일을 초과한 지역들, 삼 개월간 분양권 거래량이 삼십 퍼센트 이상 증가한 지역들, 주택 수요가 많아서 주택 보급률이 전국 평균 이하보다 낮아서 주택 수요가 많은 지역들을 우리 과열지역으로 정하고, 자, 이번에는 조정대상 지역 중 위축지역입니다. 자, 위축지역은 육 개월간 주택 가격 상승, 평균 주택 가격 상승률이 육 개월의 평균 주택 가격 상승률이 마이너스 일 퍼센트 이하인 지역들이죠. 자, 마이너스 일 퍼센트 이하라는 얘기는 마이너스 이 퍼센트, 마이너스 삼 퍼센트 이런 식으로 주택, 평균 주택 가격 상승률이 떨어지는 지역입니다. 육 개월간을 조사해서 육 개월간 평균 주택 가격 상승률이 플러스가 아니라 마이너스 일 퍼센트 이하인 지역으로서 다음 세 군데 지역이 있습니다. 자, 보시면 자, 직전월부터 소급해서 삼 개월 연속 주택 매매 거래량이 전년 동기에 대비해서 이십 퍼센트 이상 감소한 지역들, 예를 들어서 삼 개월 연속이니까 사월, 오월, 유월 이렇게 조사해서 주택 매매 거래량이 전년 동기, 작년도 사월, 오월, 유월에 비해 가지고 이십 퍼센트 이상 감소한 지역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삼 개월간 평균 미분양 주택수가 전년 동기에 비해서 두 배 이상 지역들. 그래서 우리 삼, 사, 오 이렇게 삼 개월간을 조사해서 평균 삼, 사, 오월의 평균 미분양 주택수가 작년에 비해서 두 배 이상으로 늘어난 지역들이죠. 그래서 이게 미분양 주택수가 두 배 이상 늘어난 지역들, 주택 매매 거래량이 이십 퍼센트 이상 감소한 지역들은 주택 수요가 굉장히 줄어, 그, 줄어드는 지역들이죠. 수요가 줄어서 가격이 오히려 떨어지는 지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디귿번을 잘 보시면 주택 보급률이나 자가주택 비율이 전국 평균을 초과합니다. 초과하면 이건 이미 주택을 많이 보급하고 있다는 얘기니까 주택 수요가 줄어드는 지역입니다. 자, 요거를 투기과열지구 지정 대상이라고 하시면 안 돼요. 요거는 그 조정대상 지역 중 거기 보시면 위축지역으로 들어가는 지역으로 보셔야 됩니다. 초과라는 말로는 요거 이제 이하라는 말이 붙어야지만 좀 전에 봤던 조정대상 지역 중 과열지역이나 투기과열지구 등으로 들어가는 지역이니까 요 디귿번 잘 보셨다가 요 디귿번을 투기과열지구 지정 대상이다 그러시면 안 돼요. 아니면 조정대상 지역 중 과열지역이다 그러시면 안 됩니다. 요 디귿번은 요 초과한다는 말 때문에 이 조정대상 지역 중 위축지역으로 봐야 됩니다. 자, 그리고 지금 기역, 니은, 디귿은 주택의 수요가 많이 줄어드는 지역들이기 때문에 위축지역으로 봐야 됩니다.
자, 그러면 조정대상 지역은 이제 국토부 장관이 정할 때 하급자인 시도지사 의견을 듣고 국토부 장관이 지정하면 직접 공고하도록 돼 있고, 국토부 장관은 그 공고 내용을 시군구청장한테 통보하도록 돼 있으니까 읽어보시면 되겠고, 자, 조정대상 지역도 국토부 장관보다 하급자인 시도지사나 시군구청장이 조정대상 지역을 더 이상 유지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인정을 하면 국토부 장관한테 해제 요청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것도 토지 소유자가 하는 게 아니라 시도나 시군구청장 같은 국토부 장관보다 하급관청이 해제 요청을 할 수 있다. 조정대상 지역을 풀어달라고. 또 국토부 장관은 조정대상 지역을 조사해봤더니 유지할 필요가 없으면 심의를 거쳐서 해제를 의무적으로 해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조정대상 지역도 장관이 반기마다 조정대상지역 지정 유지 여부를 재검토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런 거는 반기마다는 투기과열지구랑 공통적으로 재검토하는 사항입니다. 자, 일 년이 아니라 반기마다로 개정이 됐죠. 자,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문제가 조금 어려운 게 투기과열지구하고 조정대상지역을 같이 이렇게 섞어서 문제를 냈습니다. 종합문제 형태로. 자, 국토부 장관이 투기과열지구를 정할 수 있는 건 맞죠. 투기과열지구는 두 명이기 때문에 지정권자가. 자, 부분적으로 국토부 장관이 자, 시도 주택 보급률이 전국 평균을 초과한다. 주택 보급률이나 자가주택 비율이 전, 전국 평균을 초과하면 주택이 많이 보급이 돼 있습니다. 전국에 비해서. 그럼 주택 수요가 없는 지역이기 때문에 이건 조정대상 지역 중 위축지역으로 들어가는 것이 투기과열지구를 정하는 지역이라고 보시면 안 됩니다. 자, 투기과열지구 정할 수 있다가 아니라 조정대상 지역 중 위축지역으로 정할 수 있다. 이렇게 해석해야 되겠습니다. 자, 이 번. 자, 시도지사가 심의를 거쳐서 조정대상 지역을 정할 수 있다. 자, 이거 보시면 이 거래가 위축되는 지역이면 조정대상 지역 중에 위축지역으로 들어갈 수 있는데 지정권자가 국토부 장관입니다. 조정대상 지역은 시도지사가 정하는 게 아니라 국토부 장관이라고 해야 되죠. 이 번도 틀렸습니다. 자, 투기과열지구 지정기간을 삼 년으로 한다는 말이 없습니다. 네, 투기과열지구를 이렇게 정하고 해제할 때 따로 기간을 정하지, 정하고 기간 같은 거를 별도로 정하는 규정이 없기 때문에 삼 년으로 정한다 이런 것들 틀렸고, 자, 삼 번 지문 지정 기간이 없습니다. 사 번 투기과열지구로 지정되면 자, 주택의 전매가 제한된다. 이거 왜 틀렸냐면 모든 주택의 전매 제한이 되는 게 아니에요. 투기과열지구 지정되고 나서 신규로 분양받은 주택을 전매 제한당하는 거지, 여기서 주택, 자, 모든 주택에 대해서 전매 제한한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으니까 이거 틀린 겁니다. 자, 투기과열지구 지정되면 자, 그 투기과열지구 내에서 신규로 분양받은 주택, 자, 신규로 분양받은 공동주택에 대해서 전매 제한이지, 이렇게 주택 그러면 뭐 단독주택, 공동주택, 또 기존 중고 기존 주택도 전매 제한된 말이기 때문에 안 됩니다. 투기과열지구 지정되면 신규로 분양받은 공동주택에 대해서 전매가 제한되는 겁니다.
자, 조정대상지역으로 지정된 지역이면 국토부 장관한테 시군구청장이나 시도지사가 해제 요청할 수 있다. 이거 맞죠? 국토부 장관한테 조정대상지역 해제 요청하는 사람은 시군구 아니면 시도지사이기 때문에 이 오 번을 정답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 문제 정도 풀어왔으니까 조정대상지역하고 투기과열지구 용어 어려운 용어니까 잘 검토해서 보시고, 여러분들 스스로를 믿고 공부하셔야지만 올해 합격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스스로 자신을 믿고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열심히 공부하셔서 올해 꼭 합격하시고, 자, 교재 안내는 이렇게 공법에 기초가 없는 분들은 이 체계도부터 먼저 하셔야 됩니다. 예, 제 핸드폰 번호로 이메일 주소 주시면 제가 파일 형태로 보내드릴 테니까 자, 프린트해서 보시면 됩니다. 몇 페이지 안 되기 때문에. 자, 그리고 좀 더 세부적인 내용들은 이 체계도라는 교재가 있습니다. 자, 판매 금액 이만 원이니까 배송비 포함입니다. 제 번호로 구입 의사를 주시면 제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체계도 용어 같은 거 보실 때, 자, 이런 것들을 가지고 보시면, 지금 이제 유튜브로 보시는 이 강의 같은 것들을 보실 때 이 교재를 보시고 요 가지고 가시면 훨씬 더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